안녕하세요. 라인 우쿨렐레 라인입니다. 오늘은 아리랑 반주를 나가볼게요.
아리랑 반주는 사분의 삼 박자 왈츠 리듬을 스트로크 주법으로 연주해 볼 거예요.
네, 바로 나갈게요. 첫 화음이 F죠. F 잡으시고 왈츠가 원래 쿵, 짝, 짝인데 여기 이 노래에서는 쿵은 한번 치고 짝짝을 down up, down up으로 나눴어요. 한번 해볼게요. 쿵, 저음 두 개만 치시고 down up, down up. 네, 쿵은 저음 두 개만 치시고 짝은 down up, 한 번 더 짝, down up. 두 번째 마디도 F죠. 쿵, down up, down up. 네, 이번엔 D 마이너인데요. D 마이너는 F 잡은 손가락을 그대로 놔두시고 왼손 삼 번 손가락으로 파란색 잡은 밑에 있는 줄을 같은 칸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빨간색 줄 두 번째 칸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D 마이너. 쿵, down up, down up.
이번에 씨 세븐은 D 마이너 잡았던 손에 힘을 다 풀고 손등을 내리면서
남색 줄 첫 번째 칸 하나만 눌러주시면 씨 세븐이에요. 해볼게요. 쿵, down up, down up. 두 번째 줄 갈게요. 다시 F로 파란색 줄 두 번째 칸, 노란색 줄 첫 번째 칸 잡아주시고 쿵, down up, down up. 두 번째 마디 D 마이너죠. 왼손 삼 번 손가락을 빨간색 줄 두 번째 칸에 더 눌러주시고 D 마이너. 쿵. 다시 빨간색 줄 두 번째 칸에 있는 거 띄워주시고 F로 만들어주세요. 쿵, down up, down up. 네, 네 번째 마디도 F. 쿵, down up, down up. 세 번째 줄 가면요. F로 다시 시작하고 있죠. 쿵, down up, down up. 네, 이번에 A 마이너가 나왔는데 A 마이너는 F에서 노란색 줄 첫 번째 칸을 띄시면 A 마이너예요. 네, 이 노래는 F에서 D 마이너, F에서 A 마이너. 네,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A 마이너, 쿵, down up, Down up. 네, D 마이너로 갈 건데 A 마이너 손 안 띄죠? F 만들면서 빨간색 줄 두 번째 칸. 네, D 마이너 쿵, down up, down up. 손 다 들고 씨 세븐으로 갑니다. 손목도 이렇게 내려가죠. 씨 세븐, 남색 줄 첫 번째 칸만 쿵, down up, down up. 네, 다시 손목 들고 위로 올라가면서 F, 쿵, down up, down up. 빨간색 줄 두 번째 칸만 누르고 D 마이너 만들었어요. 쿵. 네, 다시 빨간색 줄 띄고 F, 쿵. 네, 맨 마지막 마디는 한 번만. 둘, 셋, 잡아주기. 이 반주도 저희가 메트로놈 오십으로 한 번, 백으로 한 번 연습해 볼게요. 하나, 둘, 셋, down up, down up, 쿵, down up, down up, 쿵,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쿵, down up, down up, 쿵, down up, down up. 둘, 셋, 높은 도, down up, A 마이너, D 마이너, C 세븐, F, D 마이너, F.
셋째 줄 F,
한 번만. 둘, 셋. 이번에는 메트로놈 백으로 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